하루 걸러 비가 자주 오던 그런 날들이 지나고 이제 아주 화창한 해가 나고 푸른 하늘이 보이는 아주 행복한 금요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불금이라고 하시는데 불타는 금요일이라고 했는데 저는 행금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행복한 금요일, 한 주간의 수고를 풀고 한 주간의 피곤한 짐을 풀고 쉴 수 있는 아름답고 행복한 금요일, 행금이 아닐까요? 네, 날마다 기적, 날마다 기쁨, 날마다 감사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자연 음악 소리, 소 음매하는 소리와 또 소 외양간에 선풍이 들어가는 소리에 맞춰서 지금 아름답고 평화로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시골길을 지나다 보면 정말 예측 못하는 아름다운 풍경들을 보게 됩니다. 정말 한가해서가 아니라 정말 이 순간을 다시는 놓칠 수 없기 때문에 네, 멈출 수밖에 없는 이 장면. 네, 지금 황새가 날아가는 이 장면 보세요. 지금 여기는 황새, 식물원 새장이 아니고 새들의 농장이 아닌데 정말 놀랍게 백주의 호수를 보는 것 같이 이 넓은 논 사이사이에 지금 보이세요? 초록색 논 사이사이에 하얀 황새들이 지금 저녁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차에서 내릴 수밖에 없는 아름다운 광경이에요. 지금 이 넓은 광경 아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놀랍죠? 지금 네, 지금 몇 마리 될까요? 엎드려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면 얘들이 날아가서 지금 논둑에서 제가 지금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리, 아홉, 10마리. 네, 10마리가 지금 아주 행복한 햇살 아래 행복한 저녁 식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저 논에 뭐가 좀 많은가 봐요. 지금. 네, 날아가서 가는 새들, 또 여기 중간중간에는 지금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오리들이, 까만 색깔을 한 오리들이 지금 요 사이사이에 있거든요. 네, 지금 걸어가는 저 모습 좀 보세요. 네, 걸어가는 모습. 예, 이쪽에 지금 열심히 지금 먹고 있죠. 깜짝 놀랐어요. 지나가다가 파란 초록색 논에 저렇게 하얀 황새가 이렇게 무리를 지어 떼로 있는 거를 처음 봅니다. 드문 풍경이죠. 네, 이 논만 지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늘 지나다니는 것도 아니고, 네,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가. 네, 이쪽에는 지금 5마리가 네, 아주 넓게 펼쳐서 지금 식사를 아주 여유 있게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걷는 모습과 네, 아주 자태가 아주 아름답죠. 네, 멀리 푸른 하늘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멀리 맑은 하늘에 구름이 오늘은 초승달, 그 예쁜 초승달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쾌청한 하늘은 아니지만 네, 맑은 구름이 비치고 햇살도 비치고 있습니다. 네, 정말로 새벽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뛰다가도 이런 장면을 보면 정말 모든 시름이 다 사라지고 정말로 농촌에서 사는, 시골에서 사는 자연 은총의 특별 혜택을 받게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가까이 가서 찍고 싶지만 애들이 놀래서 네, 경계하고 어디로 다 사라질까봐, 아이들의 식사 시간을 훼방할까봐 지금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보는데 잘 보이고 있습니다. 요새는 정말 카메라가 좋아서 핸드폰 카메라라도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찍을 수가 있어요. 애들이 지금 아무 경계심이나 두려움 없이 열심히 지금 밥을 먹고 있습니다. 저녁 시간이 행복해 보입니다. 오리들도 중간중간 사이에서 찍고 있고, 저 멀리 새로 난 신도로 넓은 도로에는 불금을 맞이해서 행복한 주말을 맞이해서 많은 차들이 왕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까마귀도 네, 아주 여기는 천혜에 무슨 네, 여기 지금 까마귀가 네, 까마귀가 막 돌면서 까마귀도 밥 먹으러 오나 봐요. 누가 초대하는지. 네, 까마귀도 지금 밥상을 찾아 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저녁 시간이거든요. 네, 논에 모들이 이제 뿌리를 내려서 쑥쑥 자라나 봐요. 색깔이 어린 모와는 전혀 다른 아주 아주 실하고 초록색, 싱싱한 초록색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황새들 사이에 오리도 가서, 네, 황새 사이에 지금 오리도 가서 밥을 같이 먹고 있습니다. 네, 지금 두 마리는 밖에 가고 있고요. 또 한 마리는 그 사이에서 먹고 있는데, 네, 보이시죠? 두 마리가 사이좋게 가면서 먹고 있고, 한 마리는 저기 황새 사이에서 지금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제가 핸드폰으로 이걸 찍다 보니까 막 화면이 막 떨리고 있는데요. 참 놀랍습니다. 어째 저렇게 열심히 먹을까요? 네, 뭐가 있을까요? 제가 들으니까 우렁이 유기농법으로 하는 논들이라 우렁이를 잡아먹는 게 아닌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면 오, 멋있죠? 멀리 팔봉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주 황새들이 날아다니는 풍경도 아주 맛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양념 같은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지금 아주 지금 한 마리, 두 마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5마리. 네, 지금 15마리가 여유 있는 식탁에서 지금, 네, 멋있게 식탁에서 맛있는 저녁 식사, 주말 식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네, 지금 넓게 자리를 폈죠. 여러 모양으로 지금 아주 맛있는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황새들의 평화로운 식사와 같이 아름다운 주말처럼 행복한 주말, 즐거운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 오늘은 어떤 것을 먹을까? 고민하십니까? 황새들이 찾아온 이 멋진 식탁처럼 멋진 식탁, 식사를 찾아서 아름다운 주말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열국의 어미였습니다.